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용품으로 완전 필수인 2인 2 휴대용 등유 스토브 히터를 바로 가져와 봤음. 이 히터는 4.5리터의 용량으로 야외에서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 전기 없이도 작동하고 가벼워서 이동도 간편하더라고. 캠핑이나 낚시, 사냥할 때 이거 하나면 요리도 문제없어. 안전하게 쓸 수 있어서 엄마한테도 안심시키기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 야외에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을 좋아하는 나에게 완전 찰떡인 6리터 휴대용 등유 스토브 히터를 가져와 봤음. 이 녀석 정말 따뜻하게 데워줘서 캠핑장에서 요리할 때 필수템이야. 처음에는 기름 냄새가 조금 심할 수 있지만 가성비는 정말 짱이야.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전력 소모도 적어서 캠핑 시 걱정 없지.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겨울 캠핑에 딱 맞는 리프팅 가능한 등유 스토브 히터를 가져와 봤음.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에 높이 조절까지 가능해 캠핑 가기에 완전 good. 점화 장치도 포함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해. 특히 한냉기후에서 강력한 난방 성능을 자랑하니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겠지. 다만 배송 중 찌그러짐이 있었다는 후기도 있어 주의가 필요해. 가격 대비 성능은 매우 만족스러워서 겨울 캠핑 필수템으로 추천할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